떤미공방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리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근데 미니로 만들 거예요. 아주 조그매요. 할 때 이렇게 거시기 편하게 아주 미니로 이쁘게 저희 손으로 보면 요만큼밖에 안 되거든요. 만들 거예요. 근데 이거는 모양이 이렇게 동그랗게 잡혀야 돼서 그래서 털실로, 수세미실이 아니라 그냥 일반 털실로 만들었어요. 저는 우선 빨간색으로 만들어 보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만들 건 파란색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그래서 파란색 털실 굵은 걸로, 그리고 여기 지금 초록색으로 리본을 달았는데요. 이거를 빨간색 실로 할 생각이에요. 항상 필요한 가위 준비했고요. 또 5호로 뜰 거예요. 코바늘 5호 준비했습니다. 동그란 원을 만들어야 되니까 동그라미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짧은뜨기를 할 거예요. 여기 짧은뜨기로 한 바퀴 이렇게 돌 거거든요. 그래서 짧은뜨기로 돌 거라서 기둥코 하나 세울게요. 기둥코 하나 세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짧은뜨기를 촘촘하게 여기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쭉 가있죠. 짧은뜨기를 이렇게 촘촘하게 31코를 뜨시면 돼요. 31개, 31개 떴고요. 여기 빼뜨기 해주실 거예요. 코 빼서 다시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고요. 거기에 긴뜨기, 한길 긴뜨기 한번 감고 넣어주시고, 다시 한번 빼주시고, 한 번 더 한길 긴뜨기 빼주시고, 다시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번째 한길긴뜨기 해주시고 이렇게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개 하고 여기다 빼뜨기 빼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여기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개 하고 빼뜨기 해주고 이렇게 반복이거든요. 이렇게 반복하면 여기 같이 이렇게 동글 동글 동글하게 만들어져요. 한 바퀴 돌고 왔고요. 여기 이제 빼뜨기 해주시고요. 요 공간에 이렇게 고리 만들 거예요. 그래서 15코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둘, 열세, 열네, 15개 해서 다시 돌아와서 고리 처음 시작한 부분을 다시 돌아와서 빼뜨기 해주세요. 빼뜨기 해주시고 모양 좀 나왔죠? 빼뜨기 해주시고 여기 잘라줄게요. 마지막 실 빼서 빼뜨기 한데 실 빼서 꽉 잡아당겨 주시면 좀 나왔죠? 이렇게 모양이 나왔고 이제 요거 마무리한 실이랑 처음 시작한 실 정리할게요. 처음 시작한 실도 빼서 처음 시작한 실이랑 맨 마지막에 실을 묶어서 정리할게요. 깡 묶어주시고, 깡 묶어주시고 빼주세요. 한번 할게요. 이렇게 해서 빼주시고 가위로 자를게요. 잘라주시고 여기가 앞이에요. 여기가 앞이에요. 이쁘게 좀 이렇게 모양을 동글동글하게 해주시면 더 이뻐요. 얘는 빨간색이라서 초록색으로 묶어줬거든요. 그래서 얘는 파란색이라서 빨간색 실로 묶어줄게요. 우선 요 앞에 리본을 묶어야 되니까 요 부분에 일단 여기서 뺄게요. 여기서 일단은 빼주고 뒤에는 살짝만 지나가고 위에는 좀 많이 보이게 좀 길게 길게 잡을게요. 이렇게 코바늘로, 저는 코바늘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바늘 있으시면 바늘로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여기 동그란 부분 이렇게 한 바퀴 돌 거예요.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았고요. 요거처럼 이제 리본만 묶어주면 돼요. 여기를 묶어서 혹시 풀어질지 모르니까 두 번 묶을게요. 두 번 묶어서 리본을 동그란 걸 꽉 묶어줍니다. 리본이 너무 크게 돼서 살짝 좀 뺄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 밑에를 좀 잘라주시고 여기도 짧게 자르고 해서 파란색 미니 리스가 완성됐습니다. 빨간색에 초록색도 이쁘지만 파란색에 빨간색도 이것도 예쁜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해서 크리스마스 장식 리스 만들기를 완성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